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어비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재미있는 영상이 있어가지고 소개시켜주려고 준비했어요. 그냥 보기만 해도 뭔가 웃음이 나오죠? 맞습니다. 기존에 그냥 진짜 아무나 다 가는 화상전, 악한 과소모 이런 게 아니라, 아, 나는 남들과 다른 길을 간다 하시는 분들 제보 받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수면 세트예요. 수면이 뭐냐면 너무 강력한 한방으로 왼손은 황천길, 오른손은 수면제, 이렇게 적들을 수면시키는 게 아니라 내가 잠드는 세트야. 그래서 아무도 안 쓰는 세트기도 하지. 아무도 안 쓰는 세트인데 이렇게 진심으로 맞춘 있어. 이러면 인정해야지. 그냥 정통 수면 세트 리뷰하는 날이에요. 자, 여러분들 그러면 한번 옵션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해체를 해봐야겠죠? 먼저 수면의 코어템이라 불리우는 상의. HP가 0이 되면은 자신을 수면 상태로 만들며 피를 10% 회복시켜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 여러분들 안 죽게 해준다는 거야. 아, 무적이구나. 수면이 지속되는 동안 피해를 받아도 깨지가 않는다. 그리고 수면에서는 피격 시 HP 15% 회복. 신기한 세트네요. 자, 어깨 넘어져서 퀵스 쓰면은 데미지가 세지네요. 아, 옵션 활용하기 되게 어렵겠네. 바지 백스텝 시전하면은 이동속도가 200% 증가가 돼. 그리고 데미지 감소가 있어. 벨트는 뭐야? 때릴 때마다 피가 회복이 돼요. 아니 근데 페널티가 더 웃겨. 스킬 소모품으로 인한 HP 회복 효과 99% 감소. 도대체 이게 뭔데? 어처구니가 없는 옵션입니다. 신발! 얘는 뭐야? 또 퀵스를 사용할 시 방향키 조작 시 2초 동안 그림자에 숨어 이동이 가능하대요. 그리고 퀵스 앉아있을 때 무적시간 증가까지. 왜 안 쓰는지 알 것 같아요. 그 다음 해음하는 음색. 피격 시 받은 피해의 50%를 10초 동안 나누어 받음. 탱킹 세트인가요? 근데 문제는 이 옵션엔 또 피격 데미지 증가가 붙어있네. 이건 페널티잖아. 오프라, 너희들 장난하냐? 여기 드디어 코어픽 나왔네. 자신이 수면 상태일 때 소모품을 사용을 못한대요. 그리고 10초 동안 이제 무적 버프까지 발생을 하고 이제 잠에 잘 빠져. 수면 내성을 마이너스 50% 시켜가지고 그래도 방어력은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네요. 반짝이는 음률. 소모품으로 인한 마나를 회복 시에 30초 동안 피해 증가가 있구나. 그리고 장비로 인한 MP 회복 효과가 30% 증가. 속강 15. 요거는 뭐 되게 좋아 보이네요. 그 다음 이제 꿈같은 환호성. 야, 이거는 뭐야? 캐릭터가 수면에 빠지게 되면은 피가 그냥 순식간에 차네요. 10초 동안 60%. 그리고 수면에 빠지게 되면은 스킬 회복 속도가 50% 빨라진대. 그 다음 마음을 전달하는 소리. 이건 심지어 얼음에도 걸리네요. 뭐 이런 게 다 있어. 마지막 두근거리는 열정. 요게 지금 수면 코어픽이네요. 자신이 받는 수면 지속시간이 절반으로 감소가 되며 HP 25% 이상 쳐맞으면은 수면이 되는데 뭐 뭐니? 솔직히 실전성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데미지는 어차피 구린 거 다 아니까요. 던전에서 쳐맞으러 가보죠. 어디가 쳐맞기 좋지? 퀸파트. 오케이, 쳐맞으러 가자. 야, 이 자식들아 때려봐. 너무 약한데? 야, 때려봐.
이건 쳐맞아야 돼. 데미지를 볼 필요가 없고 <laughs> 쳐맞아야 돼. 야, 나 더 때려봐. 더 때려, 때려, 때려! 오케이. 나 죽여봐. 자, 죽는다. 이제 죽는다. 뭐야? 야, 장난하냐? 뭔데? 이게 뭐야? 이게 끝이야? 이거 실화냐고, 젠장. 더 때려봐. 자, 이번엔 죽는 거냐? 봐봐. 쿨 타임이 있지. 개쓰레기야. 쿨 타임 300초야. 그러니까 쉽게 말해 여러분들, 한 번 살려는 드릴게. 딱 그거야, 그 느낌. 어쨌든 데미지를 보고 쓰면 안 됩니다. 아, 요런 세트가 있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으면 돼요. 아, 일단 네오플한테부터 얘기를 하고 싶어. 지금 요런 컨셉의 템을 만들었으면은 데미지를 어마어마하게 세게 해줘야 돼. 데미지를 좀 더 강화시켜주자. 쓸만하게 만들 수 있잖아, 솔직히. 여러가지 뭐 예능 컨셉 세트들 딜 상향 좀 전체적으로 좀 해줘가지고 물방 올라간다고 데미지 개수를 낮게 잡았어요. 페널티도 생각보다 많고. 나 이거 한 번만 더 해볼게. 되게 궁금한 거 있어. 얼음땡도 봐야지. 얼음땡. 얼음땡 자체의 내부 쿨이 몇 초야? 30초네. 30초 기다려봐. 자, 얼음으로 얼마나 버티나 보자. <laughs> 땡씨. 에라이 띵지나 이씨. 자, 나가.